지난주 광주 전남교구와 전북교구, 경남교구의 교화단 단장 훈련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이번 주에는 대구 경북교구와 경남교구 김해지구의 훈련 소식이 도착해 있습니다.
상황에 맞는 주제와 훈련으로 진행된 교화단 단장 훈련 소식을 사진과 영상으로 함께 보겠습니다. 대구 경북교구의 교화단 단장들이 교화 대불공으로 행복한 교화단 만들기를 결의했습니다. 단장 훈련을 통해 긍지와 자부심을 갖는 단장, 먼저 공부하고 안내하는 단장, 행복한 교화단으로 리더하는 단장이 되자고 다짐했습니다. 단장 훈련은 3월 4일 동명훈련원에서 진행됐습니다. 박진도 사무국장의 결제식과 주제 강의가 있었고, 이어진 특강에서는 대현교당 방도웅 교도가 단전주와 소리선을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지를 설명하며 염불과 독경 실습을 단장들과 함께했습니다. 또한 6개 단으로 나뉘어 진행된 단별회화에서는 단장으로 활동하며 쌓은 경험을 공유하고 행복한 교화단을 만들기 위한 의견을 서로 공유했습니다.
경남교구 김해지구의 단장훈련은 5일 김해교당에서 진행됐습니다. 하성의 교무의 사회로 결제식이 시작됐으며 남중교당 윤석화 교도가 초청 강의를 진행했습니다.
내가 오늘 신호위반을 몇 번 해냈냐 매일 점검해요. 근데 가장 그런 걸 지키기가 쉬워. 허니까요. 아침에 신고 좀 하지 않아요. 뭐가 어렵냐면 마음으로 조정이 어렵더라고요. 30계명 중에 6가지가 별도로, 그 빨간 줄 항상 써 있어요. 6가지.
단장훈련은 두 가지의 과정활동으로 나뉘어 실시됐습니다. 하나는 불전도구를 통해 살아나는 불심이라는 주제로 조향진, 김정윤 교무가 교당과 법당의 의미, 불단의 의미, 법회 형식의 의미를 설명했습니다.
이렇게 딱 잡으시고, 예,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이렇게 되는 상태에서 이렇게 모아주라고 그랬거든요. 네, 이렇게 잡으셔서 한번 같이 영주 한번 해보실까요? 영주.
이후 해제식에서는 이날 단장훈련의 주요 내용을 김해교당 배진수 교도가 감상담으로 발표했습니다.
그냥 항상 교당에 오면서 이제 그냥 무심히 그냥 아 그러려니 여기 있거니 하는 여겨왔던 그런 불전 도구들의 의미도 오늘 다시 한번 아하 하면서 새로이 알게 되어서 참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훈련을 마치며 김해지구 지구장 이귀인 교무는 대종사님이 구성하신 교화단의 의미를 설명했고 교당에서 수고하는 교화단 단장들의 노력을 격려하고 훈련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우리는 대종사님 대행자로서 내가 대종사님이라면, 단장이 아니라 내가 대종사님이라면 어떠한 심법으로 단원들을 지도하고 했을 것인가. 오늘 훈련을 받고 난 다음에 효과는 관리를 하는 능력을 벗어나서 그 다음에 교화단을 어디까지 성장시키는 단계까지 끌어올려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